판교 분기점. 성남 쪽으로 넘어가지?
약 500m 앞 판교 분기점에서 구리, 성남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
알아?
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
아, 어? 아니, 나는 이제 퇴근이지. 팥빙수 먹으러 가. 거래처 대표님. 팥빙수 집을 하나 오픈했다고 해서 요즘은 또 그런 게 유행인가 봐. 그 저기 디저트 카페?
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
커피점이 아니고 디저트. 야, 번호가 좋네. 88888. 어딘데 지금은? 어딘데? 기차역? 왜 기차역에 있어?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어, 그래. 차, 어, 무슨 기차 타고 이동하는 거야? 오호. 어, 그렇지. 뭐, 내일을 할 수 있잖아. 그지? 내일을 할 수 있으니까. 아하. 차, 그 뭐, 고치는 비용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 거지? 아, 엔진이? 아, 아, 어휴. 그 돈이면은 그냥 중고를 사는 거지, 그지? 자차는 안 들었었나? 아, 비용이. 자차로 고치기에는 그 차, 아, 어, 뭐 언덕에서 굴리면 안 되는 거예요? <laughs> 살짝 굴리면, 언덕에서 살짝 굴리면 안 되는 거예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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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게. 아, 기차가 무슨 기차를 타는 거야? 그게 뭐 경춘선인가? 아니잖아. 경춘선 동해안 뭐 거기 기차가 뭔 라인이 있었나? 영월 아, 영동선 되게 오래됐을 것 같은데? 그러니까 영동선 하면은 영동 그치. 되게 오래됐을 것 같아. 아하, 고생했어. 아, 고생했어, 친구. 기차 뭐 얼마나 걸려? 집에까지는? 30분. 2시간?
아니 어디까지 와서 그걸 하는데? 아, 원주까지? 아니 거리가 굉장히 먼데? 와, 엄청난데 친구야. 그렇구나. 뭐 기차 2시간 반 타는 게 쉬운 건 아니잖아. 아, 풍경이 좋으니까 그지? 야, 그 약간 그 KTX 이런 개념이 아니고 새마을호 개념 아니야? 우리 옛날에 어렸을 때 무궁화호 개념? 아닌가? 쓰고 아, 역마다 쓰는 거 그지? 예, 그런 개념일 것 같아. 그쪽 동네는 그지? 그쪽은 많이 없으니까 기차가. 아, 아하, 성남 분기점.